이 문제는 2016년 3, 4번학교 21번 문제거든. 이게 2016년 사관학교 21번 문제인데 문제가 좀 괜찮아서 선택을 좀 해봤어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그 y축과 만나는 이 지점을 A라고 나왔어요. 그 A에서 접선을 그어서 그 접선의 방정식을 L다 한대. L 그리고 90도로 만나네. 또 그 만나는 A가 아닌 점 B에서 접선을 또 그었대. 이렇게. 여기 접하겠지. 여기서 이 직선은 A에서 접하고 또 여기 만나는 여기 A가 아닌 점 여기에서 또 접선을 이렇게 그었더니 이 녀석이 y는 x라고 주어져 있대. Y는 x 이렇게 주어져 있대. 자, 그랬을 때 B가 아닌 점 요 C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서 이 기울기를 구하라는 문제야. 좀 어떻게 보면 좀 황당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문제를 좀 이해하다 보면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만은 아니거든 이게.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우리가 요 B라는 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놓자. 이렇게 뭐 F 알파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이렇게. 근데 여기가 이제 나중에는 y는 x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 F 여기 알파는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Y는 x라고 주어져, 조건에 주어져 있으니까 n의 방정식이 이렇게 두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알파란 말이지. 이 알파. 그러면 여기 변곡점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여기 변곡점이 이렇게 있을 거거든. 여기 이렇게. 자, 그럼 저기 비율값으로 이제 여기를 찾아낼 건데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1대 1대 2라고 우리가 배웠지, 그치? 그럼 3등분 했을 때 여기 x좌표는 3분의 알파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것과 지금 만나는 요 지점, 이 지점 우리가 뭘 알았죠? 우리가 베타라고 볼게요. 만나는 요 지점을 베타라고 놓으면 그럼 요거와 요것이 또 몇 대 몇으로 나눠지냐면 여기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분의 2알파가 되겠지? 그 두 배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베타까지 거리는 얼마가 되냐면 3분의 4알파가 된다는 얘기지, 거리가. 그러면 3분의 알파에서 음의 방향으로 3분의 4알파만큼 갔으니까 아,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우리가 결국엔 구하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문제에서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했으니까 F prime 얼마? 마이너스 알파를 구해라. 이 문제가 되겠지.
자, 그러면 그래서 이걸 마이너스 알파라고 잡았는데 그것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또 다른 방법으로 하는데, 자, 우리 fx는 뭐라고 하냐면 뭐 L을 그냥 이렇게 놓을게. 그냥 이렇게. 이거 1차식이야. 1차식 마이너스 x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마이너스 x 플러스 뭐가 나올 거야. 그러면 fx 마이너스 l이라고 놓았을 때 이 방정식의 근은 여기서 접했지? 그러니까 근이 0과 0일 거야. 그지? 접했으니까. 그러면 알파에서도 만났네. 그러니까 이거 0, 0 알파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fx 또 이거 m이랑 만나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은 0의 방정식의 근이 어떻게 되냐면 알파가 여기서 접하니까 알파 알파가 되겠네. 알파 알파. 알파 알파. 그럼 몰라. 여기를 몰랐다고 칠게. 그냥 베타라고 놓을게. 그냥 베타. 자, 그러면 여기 몇 차냐면 요 식이 얘는 1차고 얘는 3차니까 그대로 3차식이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3차식, 여기 1차식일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는 얘도 마찬가지로 3차식이 나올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1차이기 때문에 2차, 3차와 2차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란 얘기야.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면서 x제곱의 계수 또한 똑같을 거야. 그럼 요 근의 합과 요 근의 합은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x제곱의 계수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니까 똑같을 거야 아마. 이 세 개의 근을 합한 값은 얘네들이 1차이기 때문에 3차와 2차항의 계수에 영향을 주지를 못하니까 요 두 세 개의 근의 합은 서로 같을 거라는 거지. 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그러면 위에 거의 합이 알파가 나오고 아래 거의 합이 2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니까 이 베타 값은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를 구해낼 수 있다. 이런 방법으로. 그럼 처음에 구했을 때는 이제 비율을 구해낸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자, 지우도록 할게. 자, 그러면 자, 이것이 y는 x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fx 마이너스 x는 우리가 이걸 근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지? 알파와 알파에서 접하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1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과 근이 여기 만나는 요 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알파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알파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이걸 미분을 해볼게. 자, 얘 직선의 기울기는 1이네. 얘랑 수직으로 만나는 녀석이니까 기울기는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 마이너스 1. 기울기 마이너스 1 나오겠다 이거. 오케이. 그러면 f prime x 마이너스 1 이거 미분해서 그럼 요거 x 마이너스 요 2 앞으로 나오고 x 마이너스 알파 괄호치고 x 플러스 알파 플러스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도함수가 되겠네, 이게. 그렇지? 그런 다음에 이 녀석을 여기다가 여기서의 기울기를 알잖아. 마이너스 1이라는 걸. 그치? 그럼 여기다 0을 집어넣은 거지. 그러면 f prime 0은 마이너스 1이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여기다 뭘 집어넣냐? 0을 집어넣었단 말이지. 그럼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알파의 제곱이 됐고, 그 다음에 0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알파의 제곱이 돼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값은 마이너스 2가 되므로 알파 제곱값은 2가 되네. 그리고 알파는 양수에서 지금 여기 가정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알파 값은 얼마다? 루트 2가 된다. 아, 그러니까 구해야 될 대상이 확실해졌네. F prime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값을 구해내라. 이 소리가 되네. 그치? 마이너스 루트 2를 구해내라. 자, 그러면 알파에다 이제 루트 2를 집어넣어줘야 되겠지. 자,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2를 집어넣어 봅시다. 아, 루트 2를 집어넣어야지. F prime x 마이너스 1은 자, 여기 2 괄호치고 얼마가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2 괄호치고 루트 2 괄호치고 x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2. 자, 되겠고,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였고 여기는 플러스 루트 알파에다 루트 2를 대입해 주니까 루트 2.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마이너스 루트 2에서의 기울기니까 x에다가 f prime 마이너스 루트 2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루트 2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0이 되겠네. 0. 그다음 마이너스 루트 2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2루트 2고 마이너스 2루트 2고 제곱해보니까 8. 아, 그래서 답이 f prime 마이너스 루트 2는 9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이게 답이 되겠지. 문제 괜찮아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문제는 뭐 공식이 있었지. 이 넓이 구하는 거 뭐였냐면 12분의 절대값 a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된다 라는 거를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설명을 해주고 이보다 더 간단하게 이제 풀어낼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좀 여기 제시를 좀 해주도록 할게. 아주 간단하게 풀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알파 베타를 찾아내야 돼. 여기와 여기 x좌표. 그 찾는 방법도 좀 제시를 해주고, 그러니까 공식 요것이 왜 이렇게 나오게 되는지도 한번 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얘들아. 여기서는 하나의 직선이 좀 필요하네. 직선.
그 직선이 뭐냐면 요렇게 지나가는, 요렇게 지나가는, 요점과 요점을 지나가는 그 직선. 그런데 실제로 한번 적분을 한번 해봤거든. 선생님도 뭐 저기 인터넷 찾아보면 뭐 적분하는 거 다 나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와 그 다음에 요 아랫부분의 요 넓이는 항상 2대 1이 된다는 거를 다 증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건 실제로 적분해 보면 이게 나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그거에 2분의 1을 곱해버리면 바로 요 부분의 넓이와 일치한다는 거. 그거 때문에 아마 여기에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일단은 한번 실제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문제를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그러면 공식 있잖아, 이거. 왜 우리가 이런 공식 있지? 이렇게 나오는 이거 알파 베타. 이렇게 나왔으면 이 부분의 넓이 구해라. 이건 똑같은 문제 아니야, 지금 이게 2차 곡선과 이 직선, 노란 색깔 이 직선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면 당연히 6분의 절대값 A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세제곱, 이게 바로 이 부분의 넓이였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의 절반값이 이 부분이니까 여기다 2분의 1을 곱해버리니까 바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지. 이거 12분의 절대값 A 갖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세제곱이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식을 알게 된다면 요 알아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 다 증명이 돼 있으니까 이거 한번 나중에 찾아볼 사람 찾아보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내겠지. 그러면 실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여기를 t, 뭐라고 잡아야 돼? t제곱 이렇게 잡아주겠지. 뭐. 그렇지? t, t제곱이고, 그러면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미분해 버리겠지. y prime은 얼마겠어? 이거 미분하면 2x가 되겠고, 여기다 t를 대입해 주니까 이 녀석은 2t구나, 기울기가 2t가 되는구나를 알 수 있고, 그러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와도 일치해야 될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알파 베타를 찾아낼 거야. 자, 여기서 t에서 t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2분의 1 되겠고, 그 다음에 t제곱에서 누굴 빼냐면 플러스 1, 2가 되겠네. 이것이 2t가 된다. 이 소리지, 그치? 그러니까 t제곱 플러스 2는 넘어가서 곱해버리면 2t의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t 이렇게 되겠다. 넘어오니까 t제곱이고 플러스 t가 되고 마이너스 2는 0이네. 인수분해 해주면 t 플러스 2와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이 돼서 이때 작은 t, t 값이 알파가 되겠지. 알파는 접점의 t, x좌표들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베타는 1이 될 거야. 그럼 바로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요. 어쨌든 뭐 1이네. 그러니까 넓이 s는 자, 집어넣어주면 12분의 베타 3의 제곱, 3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약분해버리게 되면 4분의 9가 나오겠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지? 아, 이 문제는 뭐 이렇게 풀려버리고, 그 다음에 더 간단한 거는 우리가 요 부분에 넓이를 구해낼 때 알파, 베타 값 찾아내지 않고 이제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그 방법이 바로 뭐냐면 요거를 보면 된다. 요거를 뭐야, 얘들아. 요거 여기에서 쭉 올리면 다 이렇게 쭉 올려. 이렇게 요 부분의 거리만 알면 돼. 요 부분의 거리만 알면 돼. 자, 그러면 여기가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 이 부분의 y값은 얼마가 돼버리냐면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야. 그럼 4분의 1에서 2를 빼. 그럼 4분의 1에서 얼마를 빼냐면 2를 빼주면 요 거리가 마이너스 이제 빼줘야지, 마이너스를. 이 거리가 나오겠지. 빨간 색깔 요 거리. 거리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4분의 8 해서 4분의 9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게. 4분의 9. 4분의 9가 나왔고요. 그러면 공식이 바로 뭐냐면 이렇게 되는 공식이야. 어떤 공식이냐면 S는 잘 기억해 두세요. 3분의 2 요 거리 요걸 L이라고 놓을게. 곱하기 L, L 곱하기 루트 절대값 A분의 L 이렇게 주면 돼. 자, 그러면 한번 볼게. 3분의 2 곱하기, 자, 이 L 값이 4분의 9가 나왔네. 4분의 9가 나왔고 곱하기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는 1이니까 있을 필요 없고 루트 얼마가 되냐면 4분의 9가 되고 있어. 그럼 얘는 3분의 2 곱하기 4분의 9 곱하기 2분의 3 이렇게 해서 2 약분 3, 3 약분돼서 얘가 4분의 9라는 값이 동일한 값이 나오죠. 요거를 잘 외워두면 돼. 자, 요거의 증명이 상당히 복잡해. 그냥 암기해버리는 게 좋을 거야. 요것은 상위권 애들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암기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그러면 뭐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그지? 알파, 베타 찾을 필요 없이 바로 이 공식에다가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지. 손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